민수기 1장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계수하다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에서 나온 후 둘째 해 둘째 달 첫째 날에 여호와께서 시내 광야 회막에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의 모든 회중 각 남자의 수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그 명수대로 개수할지니, 이스라엘 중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모든 자를 너와 아론은 그 진영별로 개수하되, 각 지파의 각 조상의 가문에 우두머리 한 사람씩을 너희와 함께 가게 하라. 너희와 함께 설 사람들의 이름은 이러하니. 루우벤 지파에서는 수데울의 아들 엘리수리요 시무온 지파에서는 수리사 때의 아들 술루미엘이요. 유다 지파에서는 암미나답의 아들 나손이요. 이사갈 지파에서는 수알의 아들 느다넬이요. 스블론 지파에서는 헬론의 아들 엘리압비요 요셉의 자손들 중 에브라임 지파에서는 암미우스의 아들 엘리사마요. 무나스의 집파에서는 부다술의 아들 가말리엘이요. 베냐민 집파에서는 기도온이의 아들 아비단이요. 단 집파에서는 암미사떼의 아들 아이에셀이요. 아셀 집파에서는 오구란의 아들 바게엘이요. 갓 집파에서는 두우엘의 아들 엘리야삽이요. 납달리 지파에서는 에난의 아들 아히라 이니라 하시니 그들은 회중에서 부름을 받은 자요 그 조상 지파의 주의관으로서 이스라엘 종족들의 우두머리라 모세와 아론이 지명된 이 사람들을 데리고 둘째 달 첫째 날에 온 회중을 모으니 그들이 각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의 남자의 이름을 자기 계통별로 신고하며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그가 신의 광야에서 그들을 계수하였더라 이스라엘의 장자 루우벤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각 남자를 그 명수대로 다계수하니 루벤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46,500명이었더라. 시5온의 아들들에게서 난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각 남자를 그 명수대로 다 계수하니, 시5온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59,300명이었더라. 가세 아들들에게서 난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 개수하니 가치파에서 개수된 자는 4만 5천 6백 50명이었더라 유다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 개수하니 유다지파에서 개수된 자는 7만 4천 0백 명이었더라. 이사갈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 개수하니 이사갈지파에서 개수된 자는 5만 4천 0백 명이었더라. 수블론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 개수하니, 스블론 지파에서 개수된 자는 5만 7천 0백 명이었더라. 요셉의 아들 에브라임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 개수하니, 에브라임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4만 500명이었더라. 문화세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 계수하니 문화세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3만 2천 2백명이었더라. 베나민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 계수하니 베냐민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35,400명이었더라. 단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 계수하니 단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62,700명이었더라. 아셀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 개수하니. 아셀 지파에서 개수된 자는 4만 1,500명이었더라. 납달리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 개수하니. 납달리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53,400명이었더라. 이계수함을 받은 자는 모세와 아론과 각기 이스라엘 조상의 가문을 대표한 열두 지휘관이 계수하였더라 이같이 이스라엘 자손이 그 조상의 가문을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이스라엘 자손이 다계수되었으니계수된 자의 총계는 60만 3550명이었더라 레위 지파는 개수하지 말라 그러나 레위는 그들의 조상의 지파대로 그 개수에 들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레위 지파만은 개수하지 말며 그들을 이스라엘 자손 개수 중에 넣지 말고 그들에게 증거의 장막과 그 모든 기구와 그 모든 구속품을 관리하게 하라. 그들은 그 성막과 그 모든 기구를 운반하며 거기서 봉사하며 성막 주위에 진을 칠지며 성막을 운반할 때에는 레위인이 그것을 걷고 성막을 세울 때에는 레위인이 그것을 세울 것이요. 외인이 가까이 오면 죽일지며. 이스라엘 자손은 막사를 치되, 그 진영별로 각각 그 진영과 군기 곁에 칠 것이나, 레위인은 증거의 성막 사방에 진을 쳐서 이스라엘 자손의 회중에게 진노가 임하지 않게 할 것이라. 레위인은 증거의 성막에 대한 책임을 지킬지니라 하셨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그대로 행하되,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하였더라.